무리함수의 역함수 일 번 y는 루트 x의 역함수, y는 루트 x의 그래프는 x가 영 이상일 때 치역 y는 영 이상이 됩니다. 역함수를 실제로 구해보겠습니다. 양변 제곱하고 여기서 xy 바꾸면 x제곱은 y가 됩니다. 즉 y는 x제곱이라는 이차 함수의 정의역의 범위는 y는 루트 x의 치역의 범위를 가져다 쓰면 되겠죠. x는 영 이상이다. 바로 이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. 즉 y는 루트 x와 y는 x제곱의 이 제한 범위 안에 있는 함수는 y는 x에 대하여 접었을 때 포개어지는 역함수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. 범위를 꼭 적어주셔야 돼요. 이 번 y는 루트 x 마이너스 p 플러스 q의 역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의 그래프, x의 범위는 이 이상이고 y의 범위는 일 이상이죠. 자, 일을 이항시키고 양변 제곱합니다. 마이너스 이항시키고 xy 바꾸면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됩니다. 최초의 무리함수의 치역을 역함수의 정의역으로 가져다 쓰면 역함수가 탄생되는 겁니다. 이것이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었다면 p, q 이것이 이, 일 시작점이 되는 거죠. y는 x에 대해서 포개어지는 이 함수가 바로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요. 이것이 q값이 일, p값이 이가 되는 겁니다. 정의역의 범위는 일 이상이 되고 y는 x에 대해서 포개어지는 역함수 관계가 보여지죠.